여러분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Magnet Couple이에요.
마그넷 커플이에요. 오늘은 ISTJ를 사로잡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잇티제에게 호감을 얻는 법.
네. 사실 ISTJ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
어려운데요? <laughs>
왜냐면 ISTJ만큼 명확하고 단순한 유형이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면은 아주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잇티제에게 호감을 얻는 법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첫 번째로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른스럽고 좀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동갑이거나 그건 크게 제가 봤을 때 중요하지 않고 일단 어른스러워야 돼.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제가 봤을 때 어른스럽지 않고 좀 책임감이 없어 보이면 아무리 이성적으로 매력적이더라도 호감이 잘 안 가. 인간적으로 호감이 안 가. 그래서 인간적으로 호감이 안 가면은 연인으로서 당연히 시작할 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성숙한 면, 어른스러운 면을 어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어른스러운 면이 사실 가장 잘 나타나는 거는 그 사람이 그 당시 하고 있는 일에 관련된 부분이잖아요. 예를 들면 학생이면은 학업이고 직장인이면은 업무일 텐데 본인이 이제 해야 되는 일 또는 맡은 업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책임감 있게 그리고 계획적으로 준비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이렇게 어필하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그러면 막 철부지처럼 <laughs> 보이는 것과 반대로 좀 더 성숙한 모습을 어필하면 잇티제에게는 좀 이성적인 호감이 생기는 그런 요소인 거겠네?
그치. ISTJ 같은 경우는 이성적인 매력을 이렇게 바로 느끼는 경우는 흔치 않은 것 같아요. 물론 외모가 매력적이면 첫눈에 딱 봤을 때, 아, 저 사람 되게 예쁘다 또는 저 사람 되게 잘생겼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그냥 그런 생각일 뿐이지 아무리 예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아, 나 저 사람이랑 바로 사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한 적은 전 단 한 번도 없어요. 첫눈에 반해본 적이 없어요.
나 첫눈에 반하지 않았어?
<laughs>
<laughs> 아, 나 첫눈에 안 반했어?
첫눈에 반했지.
근데 첫눈에 반한 적이 한 번도 없대.
아, 외모만 놓고 보면은 그 사람이 이쁘고 잘생기더라도 그것만 놓고 아, 나 저 사람이랑 사귈래 첫눈에 반해서 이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지.
그럼
그 사람이 말하는 내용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가치관, 그 다음에 그 사람에 대한 첫인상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여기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게 그 사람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얼마나 성실하고 얼마나 책임감 있게 하느냐인 것 같아. 그래서 그 어떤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로 자기는 이제 20대 후반이고 상대방은 30대 후반, 그러니까 10살 정도 차이가 나는데 본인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ISTJ래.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 ISTJ가 저를 이성으로 이제 안 보겠죠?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시더라고. 근데 제가 ISTJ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이는 상관없어요, 정말. 나보다 10살이 많든 10살이 적든 상관이 없고 그 사람이 얼마나 이제 나이에 비해서 성숙하냐, 얼마나 좀 이렇게 어른스럽고 믿을만 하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근데 이거를 판단하는 기준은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에서 파악할 수밖에 없잖아. 그래서 학생이라면 학업에 얼마나 진지하게 임하느냐, 그리고 직장인이라면 본인의 업무에 얼마나 책임감을 갖고 성실히 일하느냐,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거기서 더 나아가면은 학생이라면 이제 졸업 이후에 본인의 삶에 대한 계획, 직장인이라면 이 회사 안에서의 본인의 커리어 계획이나 아니면 앞으로 이제 본인이 이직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까지 이제 어필을 하면은 ISTJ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굉장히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그 생각이 연인으로 가는 그 시발점이야.
음.
그러한 믿음과 신뢰가 인간적으로 쌓여진 다음에 그 토대 위에 이성적인 호감이 이제 쌓여가는 것 같아.
그러면 잇티제에게 성숙함은 일에 대한 나의 주어진 역할에 대한 책임감인 거고, 그러면 잇티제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은 현재 내가 지금 맡고 있는 나의 업무라던가 학업에 대해서 그런 열정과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은 거겠네.
그치, 그치, 그치. 그래서 또 어떤 전 영상의 댓글로 같은 회사 사람을 짝사랑하는 거야. 같은 회사 사람을 짝사랑하는데 그 상대가 ISTJ라고 했거든. 근데 서로 이제 일하는 방식이 맞지 않는다고 그 ISTJ 상대가 그렇게 얘기를 하셨나 봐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같은 회사에서 짝사랑하는 사람이 ISTJ라면 더 일을 잘해야 돼. <laughs> 더 이제 내가 업무적으로 그 상대방한테 인정을 받는 게 첫 번째 순서야. 내가 일을 못 하는데 그 사람한테 호감 표시를 하면은 ISTJ 입장에서는 되게 안 좋아할 것 같아.
그럼 만약에 학생이면은 뭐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좀 어필하고, 그리고 내가 이거 졸업한 이후에 어떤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 계획을 말해주면은 좋아하는 거야?
그치. 그러면 이제 아, 이 사람이 계획이 다 있구나.
그리고 이 사람이랑 어떤 미래가 그려지잖아. 이 사람이 구체적으로 이 사람의 계획을 나한테 알려주면 나는 그 사람의 계획과 내가 생각하는 미래를 머릿속으로 이렇게 맞춰볼 수 있잖아. 대충이라도. 근데 그게 돼야 연인으로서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아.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잘생긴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계획과 내가 생각하는 미래를 맞출 수 없다고 생각하면은 연인으로서는 발전할 수가 없을 것 같아.
그러면 두 번째.
그리고 두 번째는 예측 가능해야 돼. 그래서 이게 첫 번째랑은 좀 이어지는 건데 막 너무 통통 튀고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고 미래에 대한 계획도 아, 나 이거 할래 했다가 또 갑자기 나 저거 할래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혼란스러워. 그래서 이게 예측이 불가능한 사람은 연인으로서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.
음. 근데 잇티제가 생각하는 예측이 불가능한 건 어떤 사람인 건데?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봐봐.
그 사람의 이제 라이프 스타일인 것 같은데 아마 보통 이제 근데 학생의 경우에는 그런 게 좀 덜할 것 같긴 해. 왜냐면 특히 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 학기를 끝내야 되니까 같은 물리적인 공간이나 삶의 바운더리가 정해져 있잖아. 그래서 학생 때는 좀 그런 게 덜할 것 같은데 졸업하고서 이제 사회에 나가게 되면은 이직을 너무 자주 한다든지 아니면 전직을 너무 자주 한다든지 이 분야에 있다가 완전히 다른 이 분야로 간다든지 근데 그게 너무 잦아. 그러면 신뢰가 좀 안 갈 것 같아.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그렇게 이제 삶이 확확 바뀌는 사람은 내가 잘 못 맞춰줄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불안해하고 이렇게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내가 못 따라갈 것 같아. 그게 잘못됐다는 건 절대 아니지만 ISTJ 성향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.
그럼 좀 우직하고 뭔가 변화가 적은 그런 모습들을 많이 어필해야 되나?
나는 차라리 그게 낫다고 봐. 왜냐면 ISTJ 성향 자체가 한음을 파는 스타일이고 변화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그래서 굉장히 루틴화되는 업무들, 남들이 봤을 땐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어 보이는 일들을 ISTJ는 되게 잘하거든. 그리고 그 업무들을 이제 좋아하고. 근데 이제 상대방이 나와 같이 그런 업무들을 할 필요는 당연히 없지만 이 삶의 방식이나 스타일이 너무 갑자기 이렇게 확확 바뀌면 그거를 되게 불안해할 것 같아. 그 사람의 그런 변화들 때문에 나의 삶에까지 변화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게 되잖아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불안 요소로 작용하는 것 같아.
근데 변화무쌍하신 분들이 잇티제를 좋아할 수 있잖아. 그럼 그런 분들이 잇티제한테 어떤 말과 행동을 해야 좀 호감을 살 수 있는데?
음. 미리 말해줘야 돼. 미리. 미리 이렇게 대응할 수 있게.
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게. 그리고 잇티제는 논리형 사고방식을 갖고 있잖아. 예를 들어서 갑자기 아, 나는 뮤지컬 배우가 될 거야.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나 사실은 꿈이 뮤지컬 배우야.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, 충분히.
응, 응,
그래서 나 퇴사하고서 나 뮤지컬 배우 할 거야.
응, 응.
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, 충분히. 근데 그거를 그냥 맥락 없이 얘기하면은 이 사람이 갑자기 왜 그러지? 로 이제 생각이 이제 시작해서 예측할 수가 없다. 이 사람을 내가 잘 과연 서포트 해줄 수 있을까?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꿈을 쫓아서 갔을 때 그 일이 잘 될까? 뭐 이런 막 불안한 생각들이 막 꼬리에 꼬리를 물 것 같아. 근데 그런 말을 할 순 있잖아. 그런 말을 할 때는 나 혼자 생각해서 결론부터 말하지 말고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해주면은 충분히 납득할 수 있어.
음,
그리고 그게 머리로 납득이 돼야 돼, 반드시. 근데 그 머리로 납득이 되잖아? 그러면 누구보다 강력한 이제 우군이 될 수 있지.
음.
누구보다 강력한 서포터가 될 수 있어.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내조를 해줄 수 있을 거야.
맞아요. 저는 원래 별로 그렇게 막 구체적으로 내 미래를 이렇게 계획하는 사람이 아니고, 대충 그냥 나 이런 삶을 살아야지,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, 옛날에는 나 이런 삶을 살 거야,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해서 남편이 되게 막 좀 불안해하고 그랬는데, 요즘은 좀 그런 걸 구체적으로 말하니까 엄청 자기는 신뢰할 수 있다고 막 그랬어요.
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에요. ISTJ 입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되게 저 사람은 현실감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되게 좀 세상 물정 모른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고, 실제로 저와 아내도 그것 때문에 많이 다투기도 <laughs> 했었거든요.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아내 같은 성향을 이해를 못하고 아내 같은 성향은 저 같은 사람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진짜 진심으로 이해를 못해요. 서로 아무리 잘 설득하려고 해도 이해가 잘 안 돼요, 서로. 그래서 이거를 맞춰가는 과정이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려운 과정인데, 그래서 더 결론부터 말하지 말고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그 원인과 이유를 차근차근 이제 설명해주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아내 같은 성향은 그게 또 쉽지 않지.
아니, 그래서 방법이 저도 이게 좀 남편이랑 정말 이런 부분이 너무 안 맞아서 맞춰가는 중이고 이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인데 말하기 또 힘든 사람이 있잖아요. 계획, 나의 그 계획과 이런 구체화된 이런 예측 가능하게 잇티제의 예측에 딱딱딱 맞게끔 나의 상황을 설명하기가 어려우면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
맞아요.
아, 그럼 예를 들면 회사원인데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다. 그러면은 연극을 배우는 거지. 내가 직접 뮤지컬을 배우면 뮤지컬 학원에 등록을 해서 내가 춤과 노래를 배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은 잇티제는 또 아, 얘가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뭔가 예측할 수 있으니까 응.
그쵸.
학원에 빠지지 않고 성실하게 다니는 그 모습만으로도 잇티제에게는 또 긍정의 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나.
지금 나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, 나 소질 있고, 잘 할 거다. 이거를 머리로 납득시켜야 돼. 머리로.
아, 그러니까 머리로 예측 가능하게.
예. 음, 음.
아,
그래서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.
세 번째.
그리고 세 번째는 명확한 사람. 이것도 또 두 번째랑 또 연결돼요. 다 연결되는 건데, 우리 뭐 한 6시쯤 볼까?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. 6시면 6시에 보는 거고, <laughs> 6시 반이면 6시 반에 보는 건데, 6시쯤 볼까 하면은, 뭐 6시에 보자는 건지, 7시에 보자는 건지, 뭐, 어떻게 하자는 거야.
아니, 보통 6시쯤 볼까 하면은 그냥 대략적으로 한 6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그 언저리에 보자. 그때쯤 시간, 그 임박해서 막 시간 맞춰보자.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아?
근데 그것도 나는 너무 배려가 없다고 생각해. 왜냐면, 우리 서로 만나는 약속이면, 나도 내 일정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.
근데 그쯤이라는 게 뭐 예를 들면 아 6시에서 7시 사이에 보자 이게 아니잖아. 6시쯤 보자면 그쯤이 보통은 10분 내외라고 생각을 하잖아.
이거 자의적인 생각이죠. <laughs> 그 6시쯤이,
아, 그러니까 보통 6시를 기준점으로 해서 만나자 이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언제 끝날지 모르고 도착했을 때 언제 도착할지 정확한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6시쯤 보는 거 어때? 그리고 이거는 또 나 같은 성향 사람들은 배려도 있어. 6시에 볼까? 이거는 좀 뭔가 내가 좀 단정적으로 생각해서 좀 뭔가 이렇게 뭔가를 주도하는 느낌이잖아.
음.
그리고 6시쯤 어때? 이렇게 의사를 물어보는 거지.
아, 그것은 주도하는 게 아니야. 그것은 전혀 배려가 아니야. ISTJ한테 배려는 6시까지 보자. 단, 아, 내가 이러이러하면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말해주는 게 배려야.
어, 그러면은 썸 탈 때 약속을 잡을 때, 뭐, 1월 2일 6시까지 강남역 1번 출구에서 만나자. 이러면은 완전 좋은 약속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아주 퍼펙트하지. 거기에 더불어서, 아, 근데 내가 혹시나 이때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뭐 한 15분 정도 혹시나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럼 내가 미리 말해줄게. 이렇게 말하면은 100%. 100% 그때부터 이제 이 사람 다르게 보이기 시작해.
오, 어, 진짜로?
어, 진짜로. 진짜야.
아, 그러면 진짜 딱 그렇게 말하면 되겠다. 만약에 6시쯤 볼 생각이었으면은 1월 2일 6시까지 강남역 1번 출구에서 만나. 근데 한 10분 정도는 교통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늦어지면 내가 미리 연락할게. 이거 이 말을 <laughs> 무조건 맞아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. 아, 그래서 마음에 드는 ISTJ 썸남 썸녀가 있으면 내가 안 늦을 것 같아도 그렇게 한번 말해보세요.
아, 그래?
내가 충분히 6시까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렇게 아, 혹시 내가 늦어지면 그때 상황 보고 미리 연락해줄게. 뭐 이런 식으로.
그렇게 했는데 5시 50분 딱 도착해서, 나 지금 여기 도착해서 천천히 와! 이러면은 완전 높은 점수야?
그치. 아, 그럼 이 사람은 정말 믿을만하다.
진짜?
그리고 안 늦었어도 그 약속 당일에 이제 6시까지 보기로 했는데 내가 안 늦을 것 같아. 그럼 안 늦겠다고 말해줘. 카톡으로. 나 지금 가고 있는데 아, 생각보다 빨리 도착할 것 같아.
미리?
이런 식으로 말해주면은 또 완전 그건 플러스 요인이지.
이거 꿀팁이다. <laughs> 미리.
아, 그래서 항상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예측 가능해야 돼요. 이래야 ISTJ가 안심하고 믿을 수가 있어. 여기서 이제 그런 신뢰가 쌓이면 그제서야 비로소 이 사람을 나의 연인으로 맞아들일 <laughs> 마음의 준비가 돼.
아, 그러면 만날 때 약속 장소 잡을 때 있잖아.
음.
그것도 상대가 먼저 좀 잡아서 리드해주는 걸 원하나?
그래주면 고맙지. 내가 굳이 안 찾아도 되니까.
음. 나 어디서 그거 봤는데 잇티제 감동시키는 법 중에 하나가 약속 장소 정할 때 뭐, 아, 내가 찾아봤는데 A라는 식당이 평이 좋더라고. 그래서 A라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거기 바로 옆에 있는 1분 거리에 카페가 있는데 우리 이동 동선이 거기 딱 맞을 것 같아서 그 코스를 한번 짜봤어. 이렇게 말하더라고.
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그 항상 말할 때는 잇티제한테 말할 때는 그 근거가 있어야 돼요.
어, 어. 이동 동선이 좋다. 뭐 이런.
그쵸. 그리고 리뷰가 좋다.
어, 리뷰가 좋다.
그 리뷰 굉장히 중요해.
<laughs>
네, 그래서 ISTJ를 사로잡기 위해서는 사실 굉장히 단순해요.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. 근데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려면 일단 첫 번째로 할 게 본인이 맡은 바 임무를 최선을 <laughs> 다해서 성실하게 해야 돼요. 그리고 잘해야 돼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잘한다는 거는 ISTJ한테는 엄청 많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. 이 사람이 나의 연인이 됐을 때, 배우자가 됐을 때, 그리고 부모가 됐을 때 최소한의 그 사회에서 요구하는, 그리고 가정에서 요구하는, 그리고 내가 요구하는 이 기준에 맞출 수 있는 사람이구나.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것 같아. 연락이 잘 안 되는 직업이 있을 수 있잖아. 예를 들면 간호사 같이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내가 업무할 때 연락이 잘 안 된다는 거를 미리 알려주고 또 더 나아가서는 보통 이 시간대는 연락이 특별해서 잘 안 된다. 이걸 미리 말해주면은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이 사람 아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그런 마음들이 쌓여서 그냥 결국에는 그런 마음들이 이성적인 호감으로 가고 그 이성적인 호감이 이 사랑으로 가는 것 같아.
그러면 정리하자면 잇티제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구체적이고 명확하고 예측 가능한 모습을 자주자주 보여라.
네, 참 쉽죠? 결국에는 현재에 충실한 삶을 보여주면 됩니다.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ISTJ 썸남 썸녀에게 좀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남겨주세요. 저희가 일일이 다 댓글을 못 달아도 다 보고 있답니다.
저희가 최대한 답변해드리고 이 댓글로 남겨드리기 너무 길거나 좀 다른 분들이랑 좀 나눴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은 저희가 좀 몇 개 뽑아서 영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